다시 켜봐야겠다, 내가. 내가 얼마나 <laughs> 이걸 기다렸는데 이걸, 이 촬영을.
약속이 취소되면 오히려 좋다.
너무 좋죠, 진짜. 아니요, 저 이인데 인데 집이 좋아요.
음.
<laughs> 많이 불러주세요. <laughs> 없어요. 아무도 안 불러요.
약속 장소에 나가기 귀찮아서 거짓말로 취소한 적이 있다.
네. 방금도 <laughs> 말씀드렸지만.
모르는 내용인데 자존심 때문에 아는 척한 적이 있다.
네. 항상, 항상, <laughs> 항상, 매번. 지금도 계속 알고, 아.
지금 귀찮다.
아니에요. 저 지금 오랜만에 나왔잖아요. <laughs>
이제 촬영을 끝내고 싶다.
절대, 절대. 아니야, 안 가. 질문 끝인가요? 아니죠? 아니죠, 아니죠. 그만. <laughs> 멈춰. 다시 켜봐야겠다, 내가.
나는 다시 태어나도 비크 소속 가수이고 싶다.
그럼요. <laughs> 사랑해요, 대표님. 진짜로. <laughs> 아, 이상하네. 버리세요, 이거. 저 끝나고. 다시 태어날란지 말란지도 모르겠는데 무슨 얘기를 하시는 건지. <laughs> 마지막이라고요?
어서 다음 앨범을 발매하고 싶다.
네, 정말로.
올해 안에.
보고 계시죠? 어머. 참, 참아. 진짜로. 진짜예요. 이거 다 참을 만큼 저는 앨범을 정말 많이 내고 싶습니다. 하, 아쉽네요. 한 백 개는 있을 줄 알았는데. 여러분 백문백답 모르세요? 백문백답? 너무 설렜어요. 잠도 못 잤어요, 어제 진짜. 피부 보세요. 너무 많이 기대하고 설레고 여러분들을 기다렸는데 진짜로 저를 위해서 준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정말 감사합니다. 정말 많이 설렜다. 어? 왜 또 설레? <laughs> 또 설레.
어, 잠깐.
<laughs>
떨려.
여러분 왜 또 설레 한번 다 또 <laughs> 리하의 왜 또 설레, 또 매니큐어, 또 Blue Moon 다 한 번씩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. 정말 어, 감사드리고 또 다음 시간에 봬요. 우리 안녕. 아이고. 제가 매니큐어 머리를 하고 한 일 년 반 정도를 그냥 길렀거든요. 그러다가 저는 계속
그 뭐 하시는 거죠?
<laughs>
졸고 계신 거 아니죠?
어, 너무 예쁜 머리색으로 이렇게 머리를 다시 음, <laughs> 자주자주 머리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아티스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그게
물 좀 참아야 돼.
아니 머리색 자주 바뀌 미용사 아니죠?
그게 제 꿈이에요.
<laughs> 잠깐만.
이게 한 달 정도밖에 못 갈 수도 있는데 제가 잘 지켜보겠습니다. 제 머리. 화이팅! <laughs> 네, 여러분. 안녕. <laughs> 머리.